지금부터 당신이 알게 될 정보는 당신의 인생에 단 일원어치의 가치도 더해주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우주가 얼마나 거대한 지적 낭비 위에 서 있는지 깨닫게 될 겁니다. 바로 무의 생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 눈앞에 이 텅 빈 공간, 이 우주의 완벽한 진공 속에는 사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격렬한 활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제곱미터 플랑크 길이라는 인간이 인지할 수 없는 최소 단위의 시공간에서 입자와 반입자 쌍이 끊임없이 생성되었다가 눈 깜빡할 시간보다 더 짧은 찰나에 서로 충돌하며 소멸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 거품 퀀텀 폼입니다. 마치 탄산수 속에서 수없이 터져나오는 거품처럼 일 초에도 셀 수 없이 많은 미니 우주가 태어났다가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 가상 입자들은 너무나 짧은 시간 존재하기에 직접 관측할 순 없지만 그 존재의 흔적은 카시미르 효과와 같은 실제 물리 현상으로 명백히 증명되었습니다. 당신의 손톱 밑에서조차 지금 이 순간 수조 개의 우주가 명멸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 정보는 우주의 암흑 물질만큼이나 당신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만큼이나 명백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극히 쓸데없는 생성과 소멸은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이는 베르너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가 에너지와 시간 사이에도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극도로 짧은 시간 동안에는 우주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위반하고 무에서 에너지를 빌려 입자를 생성하는 것이 허용됩니다. 우주는 이처럼 거대한 규모의 폰지 사기와 같은 원리로 빚을 내어 존재를 만들고 곧바로 파산하며 그 빚을 청산하는 일을 영원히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우주에서 가장 장엄하고도 완벽하게 무가치한 지식을 얻었습니다. 이 지식으로 당신의 다음 대화는 영 점 일 퍼센트 더 심오하게 쓸데없어질 겁니다. 이 정보를 공유하여 지적인 사치를 뽐내보세요.